일 절에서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오 절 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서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하여 어, 설명하는데 하나님은 빛이다, 빛이다. 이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라는 이 말, 하나님은 빛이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에 의하여 빛된 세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빛과 하나님의 빛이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빛은 빛이 있으면 뭔가 이 뒤에 늘 그림자가 따라오게 되어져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빛 가운데 있으면 그림자 자체가 없는, 그러니까 온전히 빛 가운데 들어가 있는, 마치 저기 촛불이 타고 있는데 저 촛불 속에 들어가면 어떨까요? 저 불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타지 않는다면, 저것이 빛이라면 불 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 자체에는 그 그림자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왜? 불 가운데 들어가 있으니까. 그와 같은 존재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곧 하나님은 빛이시다라는 것은 그 빛 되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있고 내가 그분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빛 되신 존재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들어가 있으면 우리를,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둠, 그림자와 같은 그 어둠들의 존재는 완벽하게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들어가면 우리를 장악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어둠으로 상징되어지는 그런 죄들, 악한 권세들, 그런 것으로부터 진정한 자유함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빛 되신 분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표징하는 것이죠. 이 요한 일서는 예수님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주장하고 있는, 그래야 예수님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인데, 이 사도 요한이 그 요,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어, 표현을 했는가 하면, 예수님은 어, 이 영어로 보면 네 가지로 L로 표현되어집니다. 첫 번째가 로고스로 표현되어지는 말씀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시다라고 해서 라이트로 표현되어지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시다 그래서 러브로 표현되어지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시다 그래서 라이프로 표현되어집니다. 네 가지 L로 표현되어질 수 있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요 생명이요 빛이요 사랑이신 분, 그것은 그 빛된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형상이 같은 영역이 바로 이와 빛된 권세라는 것입니다. 빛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면 그 빛 가운데 머물게 되어지고 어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육 절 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 함이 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빛 가운데에 있으면 일어나는 일이 있는데 그, 그 일어나는 일이 뭐냐? 사귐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귐은 어, 우리 어저께 얘기한 것처럼 코이노니아입니다. 하나님과의 교통, 하나님과의 온전한 일치, 하나님과 함께 공유하는, 삶을 공유하는 이 코이노니아가 이 사귐입니다. 곧 우리가 빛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과 모든 것을 공유하는 사귐이라는 것, 또한 하나님과 온전한 소통이 일어나는 사귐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거짓이 없는 온전한 진리 가운데 머물게 된다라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귄다라는 것. 여러분들, 하나님과 사귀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질까요? 하나님과의 사귐은 기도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겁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어떻게 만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을 통해 만나는 겁니다. 성령님은, 성령님은 우리를 통하여 어떻게 표현되어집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갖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하나님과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곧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게 되어지고, 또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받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의 사귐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과는 기도를 통하여 사귀게 되어지는 것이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인하여 진정한 사귐이 이루어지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그 삶을 통하여 사귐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거짓은 떠나가게 되고 온전한 진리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이 세 가지 영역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귐을 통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살아가는 것, 이것을 게을리하게 되는 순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우리의 삶이 거짓된 삶을, 진리 가운데 머물지 않는 그런 삶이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 교회 공동체에도 똑같은 원칙이 적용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 교회는 하나님과 진정한 사귐이 일어나는 것이죠. 또한 성도들끼리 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로 인하여 서로 사귀는 공동체입니다. 온전히 서로 소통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그 온전한 소통이 성도들끼리 일어나지 아니한다면 그건 아주 심각한 병든 공동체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끼리는 서로가 마음을 열고 상대가 어떻게 반응하든 내 마음을 열고 그와 더불어 소통하고 진정한 사귐이 일어나는 일들이 늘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요즘 팬데믹 때문에 소그룹 사귐을 하지 못하지만 저는 팬데믹이 끝나면 이 구역회 모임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구역회 모임이 딴 게 아니라 말씀을 읽는 모임. 이 구역회가 기존의 구역회라기보다도 이제 새로운 소, 소, 소그룹 공동체로 모여서 서로가 마음이 소통할 수 있는 같은 세대, 비, 비, 가능하면 같은 세대들끼리 모여서 서로 말씀을 읽어나가고 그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사귐을 갖고 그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끼리 진정한 사귐을 통하여 온전한 소통이 일어나는 것, 이런 것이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서 회복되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고 칠 절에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이 뭐라? 서로 간의 사귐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사귐은 내 마음에 의하여 내가 좋고 싫, 싫음에 따라서 사귐이 일어나거나 그렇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감을 인해서 빛 가운데 머무름으로 인하여 서로 간에 온전한 소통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성도들 간의 소통은 어느 자리에서 이루어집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리하여 또 모든 죄에서 깨끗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이죠. 팔 절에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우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인다. 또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 죄가 없는 존재가 아니라 죄를 고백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아, 떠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담아 어디 있느냐 찾지요. 그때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에 지금 숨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찾으셨을까요? 하나님의 성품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에요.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아담이 숨었다고 해서 그를 못 찾아서 너 어디 있냐 이렇게 막 찾아 헤매는 그런 부르짖음일까? 그게 아닙니다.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이 이야기는 아담이 이미 범죄한 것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이 얘기는 내가 죄를 지었느냐 내게 나오라 라는 그 부르심이었던 거예요. 스스로 주님 앞에 나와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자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인지. 그런데 아담은 어떻게 합니까? 숨어 있죠. 그 아담을 찾아서 말하니까 어쩌다 그렇게 됐느냐 그러니까 아유, 당신이 지어준 저 짝이 <laughs> 선악과를 먹어, 먹으라고 유혹해서 내가 그거 먹었나이다. 누구까지 끌고 들어가? 하나님까지 끌고 들어가는 거야. 하나님 당신 때문에 내가 죄 지었어. 변명하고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지요. 하와도 똑같습니다. 저 사탄이 <laughs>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에덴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다윗 왕과 사울 왕의 이 극명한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 왕은 죄를 지었을 때, 밧세바를 취하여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미다 선지, 미가 선지자가 나와서 이 죄를 고발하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자복하잖아요. 아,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아, 다 죽이고 아무것도 가져오지 말라고 했는데 그게 들키고 나니까 변명하잖아요. 아, 내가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좋은 거 골라왔습니다. 그때 사울이, 사무엘이 뭐라고 합니까? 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아, 그러니까 사울은 자기가 말씀을 저, 거, 어, 그, 이, 지키지 못한 것을 어, 변명했, 변명함으로 인하여 어, 그는 왕권이 끊어지게 되고 칼 맞아 죽는 인생이 되지만, 다윗은 자기가 저지른 죄가 드러나니까 엎드려 자복함으로 인하여 그의 왕권이 유지되어지고 그의 대 후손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귐은요, 우리 성도들끼리 진정한 사귐은 서로의 허물을 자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 자랑이라는 게 뭐죠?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잘나고 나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드러내고 그것을 위하여 서로 감싸주고 위로해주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주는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십 절 봅니다. 우리가 우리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아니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죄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죄를 고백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 하나님의 그 진리가 우리 가운데 바로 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대로 오늘 하루 진정한 하나님과 기도로 또한 성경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자 하는 그런 이 성부, 성자, 성령님과 온전한 사귐이 일어나고 또한 성도들끼리, 가족끼리 그 빛 가운데 머무르고 머물름으로 인하여 진정한 소통이 일어나는, 그 사귐이 일어나는 그런 삶이 되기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날 되기를 축원합니다.